안녕냥, 오늘은 먹방을 할 거예요.
나
밥 먹방. 냐냐. 밥을 안 먹고 어디를 가는군요. 제가 아까 전에 고기 난던 곳에. 그 다음에 수, 그 다음에 수종이를 바라보는군요. 하하하하.
오늘은 고양이 먹방.
너는 어떤 폰이 좋니? 아,
고양이가 지금 머리 냄새 맡고 있어요.
제가 준, 준 거.
귀여워.
고기. 냐옹. 우와, 귀엽다.
양말 먼저.
냐옹. 털이 풍성해요.
아, 나 얘 이름 바뀌었어.
냐옹. 냐옹. 와, 와.
얘 이름 바꿨어, 나.
그래?
이름이 뭐냐면 두부.
야, 근데 있잖아. 어, 고양이가 코로 내 렌즈를 닦았다. 냐옹. 오늘은 먹방을 그만할 거예요. 냐옹. 안녕히 계세요. 냐옹.